안녕하십니까. 경호생각 제80회. 오늘 방송은 다시 유행하는 코로나, 원인은 면역력 약화다 라는 내용으로 방송해 보겠습니다. 이 바이러스는요, 우리 인간이 완전 박멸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바이러스와 함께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이 최선 아닐까요? 오늘 방송은 이러한 내용으로 어떻게 하면 면역력을 키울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건강을 지키는 힘은 면역력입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높여라 라고 요즘에 많은 방송과 언론에서도 이야기하죠. 그래서 밀려오는 바이러스 공습에 대비해야 우리 인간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언론과 방송에 말이죠, 다시 유행하는 코로나라는 제목으로 뉴스에 초점이 되고 있는데요. 이 많은 뉴스 중에서 제가 오늘 조선일보의 특집 섹션에 있는 2022년 7월 14일자 뉴스 하나 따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코로나가 유행하는 건 면역력 약화다, 이렇게 제목을 뽑았네요. 그런데 전 세계에서 코로나19 신규 환자가 다시 급증하고 있는 것을 이제 지난 8일 정부도 재유행을 공식화했는데, 방역당국은 이처럼 확진자가 늘어나는 원인으로서는 면역력 약화를 정부도 꼽았죠. 그래서 코로나19 사망자 중 60대 이상이 93.6%랍니다. 그러니까 고령층이 면역력이 약해서 그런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데에서도 코로나19에 재감염될 경우 한 번 걸린 환자보다 뭐 6개월 이내에 사망 확률이 2배 이상 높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실제 뭐 그런지 저런지 우리가 뭐 정확한 그 내용은 알 수 없는 거고, 아무튼 코로나의 그 확산은 면역력이 문제다, 뭐 이것만은 공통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면역력 높이는 방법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효과적인 면역력 높이는 방법. 1. 하루 8시간 이상 수면을 취하세요. 2. 주 3회 이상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3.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4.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5. 하루 8번 이상 손을 씻으세요. 6. 비타민 D를 보충하세요. 7. 많이 웃으세요. 8. 하루 8잔 이상의 수분을 섭취하세요. 9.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10. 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음식을 섭취하세요. 11. 마사지를 자주 해주세요. 12. 면역력 올려주는 음식을 섭취하세요. 13. 발효식품을 섭취하세요. 14. 파이토케미컬을 섭취하세요. 15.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가지세요.
면역력 높이는 방법 두 번째. 하루 8시간 꿀잠을 주무세요. 물을 자주 많이 드세요. 담배를 피우지 마세요. 술은 하루에 한두 잔만 마실 것. 당분 섭취를 줄이세요. 스트레스를 받지 마세요. 정상 체중을 유지하세요.
면역력 높이는 방법 세 번째. 몸을 혹사하며 과로하지 않는다. 너무 오래 걱정하거나 고민하지 않는다. 마음을 느긋하게 갖고 화를 내지 않는다. 몸을 자주 움직여 근육을 사용한다. 영양을 고루 섭취하는 식사를 한다. 섬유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 과일을 섭취한다. 될 수 있는 대로 적정 수면을 지킨다. 주변 사람과 원만하게 지낸다. 내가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즐긴다. 소리내어 크게 자주 웃는다.
자, 지금까지 면역력 높이는 방법을 여러 가지 들어봤죠. 근데 그것을 우리가 다 지킬 수가 있어요? 뭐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면역력 높이는 음식도 뭐 이거저거 마늘이 좋다, 버섯이 좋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거 어떻게 다 챙겨 먹습니까? 그냥 건강한 식단, 건강한 식사, 뭐 저거 운동하시고 뭐 그러라는 이야기인데, 그렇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열심히 해도 면역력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알려드리는 면역력 높이는 비법. 이건요, 우리 조상들이 5,000년간 꾸준히 해왔었던 것인데 현대에 와서 어떤 이유에선지 이 방법을 아무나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뜸입니다. 이 침과 뜸을요, 우리 조상들은 5,000년간 우리의 면역력과 치료를 위해서 써왔습니다. 그런데 이걸 아무나 못하게 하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원전 700년 춘추 전국 시대에요, 편작이란 그 신의가 있었는데 그분이 저술한 편작심서에 늘 뜸을 하는 사람은 질병 없이 100년을 능히 살 수 있다 라고 기록되어 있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뜸은 한민족의 그 5,000년 역사상 인간의 질병을 치료한 그 부작용 없는 검증된 치료법입니다. 뜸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면역치료법입니다. 뜸을 뜨면 백혈구가 증가된다고 하는데요. 백혈구는 병균과 싸울 군사를 증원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또 뜸을 뜨면 몰핀보다 25배나 강력한 엔돌핀을 뇌에서 분비하여 진통 효과를 얻는다는 연구 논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쑥뜸에서 쑥이 탈 때 나오는 모카인이 마취작용이 있어서 국소 마취 효과가 있음을 밝혀졌고, 우리가 흔히 보는 양봉업자들이 벌집에 접근할 때 쑥연기를 피워서 벌이 순해지도록 하는 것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몸은 무수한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뜸을 뜨면 세포의 성장 분열을 왕성하게 해주고, 뜸은 열에 의한 피부의 자극으로 몸에 열 에너지를 생성시켜서 세포를 자극하고 쑥이 탈 때 생성되는 200가지 이상의 물질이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치료 효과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몸은 무수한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세포들은 끊임없이 새롭게 태어나고 기능을 다하면 죽습니다. 몸은 무수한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세포들은 끊임없이 새롭게 태어나고 기능을 다하면 죽습니다.
자, 그러면 침구 또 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여기 구당 김남수 선생님의 침구 치료 영상, 이거 구당TV에서 제가 조금 따왔습니다. 구당TV는 뜸사랑에서 운영하는 유튜브인데요. 제가 뜸사랑 회원으로서 이걸 잠깐 빌렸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자, 한번 영상 보시죠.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랄 정도로 진료 활동에 매진하는 구당 김남수. 과연 그의 건강 비결은 뭘까요?
뭐를 해서 그렇게 건강하냐 그러면 좋은 음식을 먹냐 뭐 이렇게 자꾸 의심들어거든요. 다만 이 뜸이에요. 이게 80년 이상 쓴 거예요. 이거 딱지 떨어지고 또 이제 딱지가 나오고 대개 일주일에서 한 열흘쯤 되면 떨어집니다. 이게 팔에 곡지, 다리에 이제 족삼리, 예, 요것만 떠도 피로 많이 몰라요. 이렇게 뜨면은 나중에
구당은 자신의 침뜸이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지를 몸소 체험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100살이 다 되도록 평생을 침뜸에 바친 구당의 호소입니다.
내가 뭐가 필요합니까? 벼슬이 필요해요. 돈이 필요해요. 뭐가 아무것도 나는 필요치를 않고, 의료인들이 지금 어떤 이익 때문에 자꾸 네 것 자꾸 내 것 자꾸 그러는데 병 고치는데 무슨 네 것 내 것이 있습니까?
자, 방금 보신 것처럼 구당 선생님은 80년간 뜸을 떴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보여주신 것은 족삼리혈하고 곡지혈만 보여줬어요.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족삼리혈 하나만이라도 떠라. 그러면 무병장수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족삼리에 관한 어록을 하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족삼리에 대해서요. 이 족삼리 혈을 이렇게 자극을 하거나 이 지압을 하거나 눌러주시면 씨암탉을 먹는 것과 같다는 말을 우리 선조들이 했어요.
그리고요, 사람이 30살이 지나서는 족삼리에 뜸을 뜨지 않으면 기가 눈으로 치밀어 오른다. 그런 이야기도 있고, 선비들이 과거를 보러 갈 때 족삼리에 침을 놓거나 뜸을 뜨면 한양 천리길이 힘들지 않았다. 이런 어록도 있어요. 그래서 족삼리에 뜸을 뜰 줄 모르는 인간과는 같이 여행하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뭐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 많을 줄로 압니다. 아무쪼록 이 족삼리 혈은요, 무릎 정갱이 밑에 한 7cm 밑으로 있는데 사람마다 다르죠. 자세히 아시려면 구당TV에 들어가시거나 뜸사랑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뜸 뜨셔서 이 코로나 시대 잘 이기시고 면역력 증강시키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 좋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하시고 다음 좋은 내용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